안녕하세요, 보수미입니다. 요즘 국민의힘 돌아가는 꼴을 보면 아주 다이나믹합니다. 특히나 친윤들이 김문수를 몰아내고 새벽 3시에 한덕수를 날치기로 기습 입당시키는 모습은 가히 천하제일의 양아치급 퍼포먼스라 칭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과거 친윤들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국민의힘으로 기습 입당시켰던 모습이 떠올랐는데요. 우연치고는 너무나 흡사하죠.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놈들의 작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친윤 쌍권 지도부의 반민주적인 쿠데타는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마찬가지로 일일천하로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책임지는 인간들이 없죠. 비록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책임을 지고 사퇴했으나 권성동 원내대표와 조두할, 이양수, 신동욱 등은 아직도 뻔뻔하게 사과 한마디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역겹기까지 합니다. 아, 참고로 이번 사태에 대해 약속 대련이다 혹은 김문수 띄우기의 일환이다 라고 의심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친윤들은 똑똑하고 촘촘하질 않습니다. 그저 두 세력의 탐욕에서 비롯된 갈등이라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그간 이 사태에 대해서 꾸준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친윤들의 만행을 비판했던 한동훈 대표는 어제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서두를 보면 한동훈이 친윤 쿠데타를 막기 위해 적극적이었던 이유는 김문수의 계엄에 대한 생각 등 정치적 견해와 경선 과정에서 단일화를 매개로 친윤 세력과 협업했던 과외 동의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국민의힘 그리고 당원들을 위함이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김문수에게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계엄과 탄핵 반대에 대해 진심으로 국민들께 사과하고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하고 계엄 옹호와 탄핵 반대에 앞장섰던 사람들을 당과 선거의 보직에 기용하지 말아야 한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김문수는 자신을 향해 알량한 후보자리 지키기에 한심하다고 했던 권성동 교체론을 일축하고 그 떨거지 비대위원들조차도 유임시키는 걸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김문수는 이번 기회에 친윤 떨거지들을 정리해 당에 쇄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셈이죠. 둘째, 윤석열 부부와 단호하게 절연해야 한다. 지난 과거 윤석열은 분위기 좋았던 지난 총선에서도 중간에 뻘짓거리를 하며 총선을 말아먹는데 일조했는데 당장의 포토라인에 서게 되는 양반이 이번에도 주제 파악 못하고 또 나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국힘 대변인까지 나서서 이건 한동훈의 개인 의견이라고 애써 의미를 축소하고 있는 모습은 이 인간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셋째, 김문수는 경선 과정에서 한덕수와 즉각 단일화 약속을 내걸고 당선된 점에서 사과를 해야 한다.
비록 정당 민주주의를 위해 한동훈이 김문수의 손을 들어줬지만 지난 경선에서 김문수가 한동훈을 이기기 위해 단일화하는 카드로 마치 약팔이 하는 것 마냥 선거를 치른 것에 대한 사과를 분명히 해야 한다는 의미이죠. 그리고 넷째는 보수미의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아마도 한동훈 대표께서도 이 말을 하고 싶었지만 꾹 참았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김문수는 극우 자통당 전광훈 세력과 완전히 절연해라. 어찌됐든 저는 한동훈의 이 세 가지 메시지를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됩니다. 먼저 이번 대선에서 김문수가 위와 같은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만 거대악인 이재명과의 싸움에서 그나마 실낱 같은 희망을 품을 수 있다는 매우 현실적인 판단에서 비롯한 당을 향한 충정기라 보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 제시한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한동훈도 적극적으로 선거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 말은 즉 한동훈뿐만이 아니라 한동훈을 지지했던 43%가 김문수에게 표를 줄 수 있는 명분을 달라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한동훈은 지난 비대위 쿠데타 당일 새벽부터 본인의 막강한 SNS 파워를 풀가동, 오롯이 정당 민주주의를 위해 하루 종일 총 6개의 메시지를 내며 김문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 결과 한동훈이 냈던 메시지는 여러 SNS의 확대, 재생산을 거치며 수많은 당원들의 마음을 움직여 김문수가 대선 후보의 자격을 회복하는데 크게 일조했는데요. 하지만 지금 김문수의 모습은 지난 약팔이 경선 때와 마찬가지로 막상 후보 자격을 회복하고 나니 그간 보여줬던 투사 김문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또다시 친윤들과 손을 잡는 기회주의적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이번 대선 결과는 안 봐도 드라마겠죠. 다시 말하지만 윤석열 부부 그리고 계엄옹호, 탄핵을 반대했던 친윤 세력들을 정리하지 못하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하지 못합니다. 역시나 우리 손으로만 정리할 수 있는 것일까요?